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7년 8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더블캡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3000km, 와, 4년 동안 3000km 정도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오토미션이고 판매 금액은 1690만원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8월 3일 출고 2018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3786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조수석 앞 펜다가 교환이 됐고요. 우선 이 부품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이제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골격이 나가거나 그런 큰 사고는 없었고 살짝 긁혔던 것 같아요, 어딘가에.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 전혀 없죠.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차 상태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뭐 타이어 4개 너무 다 깨끗하죠. 휠도 너무 깨끗하고 엔진룸도 진짜 깨끗합니다. 보시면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789km, 오토미션, 조수석, 운전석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다 보니까 뒷좌석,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사이드미러 열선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오토라이트, 보조 타이어, 날개, 바닥 다 너무 깨끗하죠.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가 연식은 한 4년 정도 됐는데 3000km 정도밖에 안 탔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고 차 상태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7년 8월에 출고된 2018년식 현대 포터2 초장축 더블캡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펜다 하나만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 차에는 문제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는 3786km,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1690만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